카카오톡 엑스엑스엑스 친구 추가 후 문의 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박사 김박사입니다. 분석박사 김박사 분석 슬래시 사인 픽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며 총판들처럼 금액적인 조건도 일체 없으며 가족 공유방 입장 조건도 일체 없습니다. 카카오 플러스 친구 사칭과 저의 블로그 내용 불펌이 성행하고 있습니다. 김박사 분석 슬래시 사인 픽은 카카오 플러스 친구 계정을 일체 만들지 않으니 사칭, 불펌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에이치티티피에스 오픈 점 카카오 점 컴 슬래시 오 슬래시 지제트 구 엠 구 아이비 가족 공유방 입장 문의방 비밀번호 천이백삼십삼 초 빌바오. 이 내용은 김박사 분석 슬래시 사인 픽의 저작권 보호 아래에 있습니다. 최근 삼 승 삼 무 삼 패를 기록하며 리그 십 위를 기록하고 있는 빌바오이다. 최근 알라베스와의 경기에서 승리를 기록한 뒤 계속해서 부진에 빠져 다섯 경기째 승리를 기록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또한 최근 에트마드리드와의 경기에서도 영 마이너스 이로 패배를 기록하였다. 또한 팀의 주포로 평가받고 있는 라울 가르시 또한 최근 네 경기에서 그렇다 할 공격적인 장면을 연출하지 못하였고 이렇다 할 인상적인 움직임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 내용은 김박사 분석 슬래시 사인 픽의 저작권 보호 아래에 있습니다. 또한 공격수의 윌리엄스 또한 부진에 빠져 이렇다 할 플레이를 보여주지 못하며 침묵을 유지하고 있는 상황이다. 이에 따라 이번 경기 역시 좋은 경기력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여지는 상황이다. 또한 수비 진영에 계속해서 뒷공간이 생기며 나오는 압박 또한 계속해서 실점으로 연결되는 등의 수비적 운영 또한 문제점으로 평가받고 있는 상황. 이 내용은 김박사 분석 슬래시 사인 픽의 저작권 보호 아래에 있습니다. 에스파뇰. 이 내용은 김박사 분석 슬래시 사인 픽의 저작권 보호 아래에 있습니다. 최근 이 승 이 무 육 패를 기록하며 리그 최하위 십구 위를 기록하고 있는 에스파뇰이다. 계속해서 좋지 않은 경기 결과를 쌓아가고 있는 에스파뇰이다. 하지만 최근 루도고레츠와의 유로파리그 경기에서 일 마이너스 영으로 승리를 기록하며 자국 리그인 라리가로 돌아와 레반테를 상대로 일 마이너스 영으로 승리를 기록하며 두 연승을 기록하며 비교적 분위기 반등에 성공한 것으로 보여지는 상황이다. 또한 지난 경기에서 팀 컬러에 맞게 공격적인 플레이를 선보였으며 결국 전반 삼십팔 분에 이 내용은 김박사 분석 슬래시 사인 픽의 저작권 보호 아래에 있습니다. 수비수 에스피노자가 득점에 성공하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다. 또한 미드필더의 바르가스 또한 도움을 기록하며 활약을 보여주었던 부분 또한 팀에게 긍정적인 요소로 평가받고 있은 상황이다. 하지만 팀의 주력 공격수인 조나단 카에리와 파블로 피아티, 하비 푸아도 그리고 수비수 페르난도 칼레로가 여전히 부상으로 인하여 결장을 예고하고 있는 상황으로 팀의 전력 누수는 불가피한 상황이다. 이 내용은 김박사 분석 슬래시 사인 픽의 저작권 보호 아래에 있습니다. 블로그에 게시되는 정보는 한차 정보 초안입니다. 최종 픽은 오픈방에서 공지나갑니다.
다른 경기 분석 확인 바로가기 에이치티티피에스 블로그 점 네이버 점 컴 슬래시 이에이치큐피에프엠오케이에스 일이삼삼 김박사의 스포츠 분석 네이버 블로그 스포츠 분석하는 김박사 블로그 점 네이버 점 컴 카카오톡 엑스엑스엑스 친구 추가 후 문의 분석박사 김박사 분석 슬래시 사인 픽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며 총판들처럼 금액적인 조건도 일체 없으며 충전을 유도하는 조건조차 일체 없습니다. 카카오 플러스 친구 사칭 저희 블로그 내용의 불펌 등이 성행하고 있습니다. 김박사 분석 슬래시 사인 픽은 카카오 플러스 친구 계정을 일체 만들지 않으니 사칭 및 불펌 이문에 피해보시는 일 없도록 조심하시길 바랍니다.